금수저는 영어로 왜 gold spoon이 아니라 silver spoon이라고 할까요? 해외 기사 중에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셀럽의 기사가 있었어요. 우리나라 말로는 금수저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silver spoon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분명히 silver보다는 gold가 더 값어치가 나가는데 왜 영어에서는 금수저라는 표현을 silver spoon이라고 할까요? 또 세계적인 브랜드들 Coca-Cola, Dunkin' Donuts, Krispy Kreme, PayPal 이 브랜드 이름들에서 공통점이 보이시나요? 이게 우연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영어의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어권에서는 기본적으로 rhyme이 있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silver spoon과 같은 표현은 두음 표현이라고 하는데요. 두음은 인접한 단어들의 첫 글자나 소리가 반복되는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서 Dunkin' Donuts의 Dunkin은 무슨 말일까요? 구글에다가 Dunkin' Cookie라고 치면 이런 이미지가 뜹니다. 커피나 차에 쿠키를 집어넣는 이미지죠. 그래서 어떤 것을 이렇게 담그는 걸 dip 혹은 dunk라고 합니다. 농구에서 덩크슛도 공을 집어넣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더 잘 기억할 수 있도록 rhyme이 느껴지게 Dunkin' Donuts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Dunkin' Donuts, Dunkin' Donuts. 그래서 담그는 건 동사 뭘 쓴다고요? Dunk 혹은 dip. 잊어버리지 못하겠죠? 이렇게 재미있는 표현들 그리고 일상적으로 쓸 법한 첫 글자가 반복되는 표현들 오늘 5개 정리해드릴게요. 한국어로는 행동수칙이라고 하잖아요. 이거를 영어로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지금 보이는 게 영어 기사 제목인데요. Korean Etiquette, 7 Do's and Don'ts in Korea. 한국에서의 에티켓을 얘기하고 있어요. 7가지 do's and don'ts. 이 do's and don'ts가 do's, 할 일과 해야 하는 일, 그리고 don'ts, 하면 안 되는 일. 한마디로 do's and don'ts가 행동 수칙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 기사 제목은 한국에서 해야 할 일과 해서는 안 되는 일, 혹은 한국에서의 행동 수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The do's and don'ts of 뭐뭐뭐. 그러면 무엇을 할 때의 주의사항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가볍게 보는 온라인 기사들 제목에 do's and don'ts of 뭐뭐뭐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the do's and don'ts of dating 이건 무슨 뜻일까요? 이건 연애할 때의 주의사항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Finally, let's cover some do's and don'ts when someone loses a loved one. Finally, let's cover some do's and don'ts when someone loses a loved one.
여러분, 지금 보여드리는 이 내용은 지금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 책은 원어민들이 미드에서 혹은 기사나 잡지 등에서 정말 많이 보이는 표현들이 왜 저런 표현을 쓰는지 또 어떤 상황에서 그런 표현을 쓰는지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영어 중급자 이상 분들이 보시면 영어에 대한 생각이 한 번 더 확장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저도 이 책을 읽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영어의 그릇이 조금 더 깊이 있게 그릇이 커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다락원 출판사에서 또 지원을 해주셔가지고요. 여러분께 책 증정 이벤트를 열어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요. 댓글에 첫 글자 반복 표현, 책이 필요한 이유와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표현이에요. 여러분, 집 근처에 피자 가게가 새로 생겼는데 되게 맛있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요럴 때 아, 그 피자 가게가 되게 맛은 있는데 비싸. 이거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아마도 일반적으로는 delicious but expensive 라는 표현을 쓸 것 같아요. 근데 영어로는 a pretty penny라고 합니다. A pretty penny. 여러분, penny는 무슨 뜻이에요? penny는 1센트를 얘기해요. 예전에는 금으로 돈을 만들어서 이 페니가 금으로 된 동전이었대요. 근데 발행이 중단되면서 금으로 만든 페니 동전을 귀하게 여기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꽤 돈이 크게 들어간 걸 pretty penny라고 합니다. 그 차 사는데 꽤 돈 좀 썼어. 이거는 The car cost me a pretty penny. The car cost me a pretty penny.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돈이 꽤나 들었어. Pretty penny. Pretty penny.
No, it's just costing a pretty penny, and no, it's just costing a pretty penny, and.
Because it cost a pretty penny. Because it cost a pretty penny.
자, 다음은 devil is in the details 입니다. Devil is in the details. 이 표현 정말 미디어에서도 자주 나오는데요. 악마가 세부적인 것에 있다? 악마가 세부적인 것에 있다라니. 이거 무슨 말일까요? 이건 바로 작은 세부적인 부분을 간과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겉보기와 다르게 속을 세부적으로 파고 들어가면 문제를 일으킬 만한 것이 있다라는 뜻으로 세부사항에 대한 철저한 고민과 조사가 필요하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개인정보 보호 정책 같은 거 잘 안 보고 그냥 동의 이렇게 눌러버리잖아요. I read their privacy policy and I found it intrusive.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읽어보니까 굉장히 거슬리더라. Who reads that? I just pressed agree. 난 그냥 보지도 않고 동의하는데. 야, 그런 거 그냥 넘기면 안 돼. 사람들이 안 보니까 회사들이 개인정보 다 가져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때 그렇게 자세한 거 그냥 넘기면 안 돼. The devil is in the details. 요럴 때 사용하시는 거예요. The devil is in the details. That's how companies get all our personal information. The devil is in the details. 라고 쓰는 겁니다.
But the devil is in the details. But the devil is in the details.
Look, the devil's in the details. Look, the devil's in the details.
자, 마지막 표현은요. Cold call 입니다. 여러분, cold call은 무슨 뜻일까요? 차가운 전화? 요거는요. 예고 없이 권유 혹은 세일즈 전화를 하다라는 뜻입니다.
영업사원이 무턱대고 전화하거나 방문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Cold가 마치 이런 일을 당한 고객의 차가운 반응을 떠올리기도 하는데요. 갑자기, 무턱대고, 계획 없이 라는 뜻으로 해석하셔도 돼요. 그래서 cold call은 방문보다는 전화가 조금 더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나 임시직 구했는데 사람들한테 전화해서 패키지 여행 상품을 파는 거야. I got a temp job. It's cold calling people to sell them package tours. I got a temp job. Temp job은 temporary job이에요. I got a temp job. It's cold calling people to sell them package tours. 더 많은 두음 표현은 첫 글자 반복 표현 책을 통해서 더 많이 배워보세요. 바이바이!